오늘은 8월 10일 발표될 갤럭시 Z 폴드 4와 갤럭시 Z 플립 4의 각종 소식과 디자인, 그리고 사전 예약 일정에 대해 알아보겠다. Z 폴드 4부터 적용되는 것들도 있어 생소한 것도 있겠지만 쉽게 설명해 줄 테니 잠깐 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우선 갤럭시 Z 폴드 4와 플립 4부터 eSIM을 통한 듀얼 SIM 지원이 가능하게 되었다. 이 이후에 갤럭시들은 eSIM을 기본 지원하게 될 듯한데, 유심과 달리 eSIM은 스마트폰에 자체 내장된 모듈에 번호를 등록하는 가입자 식별 방식이기 때문에 유심이 따로 필요 없다. 장점은 유심이 필요 없기 때문에 스마트폰 번호 이동, 가입 등이 쉬워진다. 유심이 없더라도 QR코드만 찍으면 사용자 등록이 되기 때문이다. 단점은 딱히 없다. 유심 슬롯도 있기에 이를 통한 듀얼 심으로 하나의 핸드폰으로 두 개의 번호가 사용 가능해진다. 굉장히 신기술인 것처럼 말했지만 그냥 한국에서 모종의 이유로 듀얼 심이 막혀 있었다. 통신 <clears throat> KIT답다. 디자인은 유출 맛집 삼성답게 이미 다 공개가 되었다. 백문이 불여일견이다. 그냥 한번 보자. 개인적으로 힌지가 줄어 무게가 개선된 부분은 반가운 부분이지만 줄어든 무게만큼 S펜을 넣어줬으면 하는 아쉬움은 있다. 어차피 갤럭시 Z 폴드 쓰는 사람들은 bulk up하고 쓰는 거 아니었나? 이번 UTG가 경도 개선을 이루어냈다고 하는데 아직은 부족한 듯하다. 여튼 S펜 안 들어가니 포기해보도록 하자. 카메라도 개선이 되었는데 그냥 쉽게 갤럭시 S22의 카메라가 달렸다고 생각하면 된다. 다만 유출 정보에 따라서는 1억 800만 화소의 메인 카메라가 달려있다고도 하는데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가능성이 낮아 보인다. 최근에 무게가 많이 안 줄었다는 루머가 있는데 그게 카메라 때문에 무게가 안 줄어든 거면 뭐 나쁘지 않다. 갤럭시 폴드를 쓰려는 자 그 무게를 견뎌라. 그리고 개인적으로 기대되는 건 개선된 UDC 정도인데 예전에도 언급한 적이 있었지만 픽셀을 작게 만들어서 틈을 만들고 픽셀 개수를 늘린 UDC이다. 사실 이게 정공법이긴 한데 화질 저하는 어쩔 수 없긴 하다. 전면 400만 화소의 카메라는 아쉬움을 주긴 하지만 개인적으로 화면을 크게 쓰는 게 더 좋다. 셀카 찍을 일이 없기 <clears throat> 어차피 셀카는 외부 화면 디스플레이나 후면 카메라도 이용할 수 있으니 그렇게 하면 된다. 갤럭시 Z 플립의 경우 좀 체감할 만한 게 힌지가 줄어들었다. 갤럭시 폴드가 최신 기술을 위해 bulk up 하는 사람들이 사는 폰이라면 갤럭시 플립은 그냥 이쁘니까 성능을 포기하고 사는 폰이라고 보면 된다. 스펙표 보지도 않는다. 그래서 USB도 2.0이다. 하지만 이런 것들이 다 뭐란 말인가. 어차피 살 사람들은 산다. 감성의 삼성이니 나같은 성능을 중요시하는 사람들은 찌그러져 있어야겠다. 공통사항으론 스냅드래곤 8젠 1 플러스가 들어가는 건데 이게 암만 개소문이 있어도 솔직히 엑시노스보다 좋기 때문에 현재로선 최선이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8젠 1보다는 훨씬 낫다고 생각한다. 이번에는 혁신, 성능의 개선 이런 것들보다 완성도를 조금 더 보충하고 가격적으로 마케팅을 둘 것이기 때문에 사실 나 같은 사람들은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좋은 폰을 좋은 가격에 만날 수 있는 건 좋은 일이다. 근데 가격하니 문득 우주폰 카페라고 들어본 적 있는가? 우주폰 카페에서 사전 예약을 신청하면 사전 예약 기간, 출시일, 가격 등의 최신 정보를 빠르게 제공받을 수 있고 사전 예약이 시작되면 문자 알림으로 빠르게 신청할 수 있다. 통신사랑 약정을 맺게 되면 기기 할인이나 요금 할인 둘 중 하나를 선택해서 혜택을 받게 되는데 우주폰 카페에서 가입하면 위 통신사 혜택은 물론이며 우주폰 카페에서 추가적으로 사은품을 제공받을 수 있다. 갤럭시 워치 4와 버즈 등의 추가 사은품 혹은 기기값 할인을 추가로 받을 수 있다. 참고로 이번 갤럭시 폴드와 플립4의 삼성 공식 사전 예약 사은품은 너무 짜서 염전 그대로의 맛이기 때문에 이런 거라도 안 챙기면 매우 손해이다. 즉 우주폰 카페에서 사전 예약을 하게 되면 하나, 삼성 제조사 사은품, 둘, 통신사 혜택, 셋, 우주폰 특별 혜택, 총 3가지 혜택을 받아볼 수 있다. 사전 예약 알림 신청을 미리 해놓으면 사전 예약이 시작되었을 때 문자 알림을 받고 빠르게 신청하면 누구보다도 빠르게 사전 예약이 가능하다. 제일 간편하고 쉽게 사은품은 최대로 받기를 바란다. 고가 요금제로 개통해도 약정 할인은 4개월, 공시지원금은 6개월 이후 하이 요금제로 변경이 가능하다. 일반 오프라인에서 발품 팔아 사는 것도 나쁘진 않지만 그런 여러 대리점과 협업하여 운영하는 것이 우주폰 카페이기 때문에 비교적 반도체 대란에도 정해진 기간 내에는 무조건 개통을 시켜주었다. 그렇기에 11년을 넘게 운영하는 업체이다. 물론 상황이 상황인 만큼 조금은 여유를 가지고 구매하는 게 좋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주폰 제휴 인터넷 카페를 통해 인터넷을 가입하면 현금 47만원과 특별 사은품이 제공되니 기존 인터넷 약정이 끝났다면 인터넷도 우주폰에서 함께 신청하여 사전 예약 혜택과 인터넷 가입 혜택, 결합 할인까지 받아보자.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다. 다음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오겠다.